고대 마야인들이 예언한 이천십이 년 인류 멸망. 그들의 예언이 현실이 된다. 지진, 화산 폭발, 해일까지. 인간의 힘으로 막을 수 없는 극한 상황. 인류는 이대로 멸망하고 말 것인가? 세계의 명화 이공일이. 천재적인 두뇌를 가졌지만 세상과 단절되어 살아가는 청년. 그의 상처를 위로해주는 스승. 서로를 치유하며 삶의 의미를 찾아가는 두 사람의 성장 스토리. 일요시네마 굿 윌 헌팅. 어린 시절 헤어진 후 삼십 년 만에 극적 상봉에 성공한 형제. 그런데 말입니다. 엄마가 사라졌다.
여기 있다며.
말투, 스타일, 직업까지. 달라도 너무 다른 형제의 엄마 찾아 삼만리. 과연 사라진 엄마를 찾을 수 있을까? 한국영화특선, 우리는 형제입니다.